자, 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은 발라카스 요새전 왔습니다. 발라카스 요새전은 킹덤하고 베스트 혈맹이 붙고요. 시간이 늦었기 때문에 그냥 바로 정보만 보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54초 남았으니까 군주 캐릭만 좀 일단 보도록 할게요. 자, 킹덤 혈맹에서 아니죠, 이쪽이 아니죠. 자, 킹덤 혈맹에서 자, 팔라딘 군주님이고요. 1200대에서 1000만대. 이제 그 숨은 트럭도 있어가지고 뭐 정확히 혈맹 트럭은 모르겠는데, 자, 용병분들은 1000에서 1200대 분들 와셨고요. 자, 베스트 군주님이 불땡 군주님입니다. 혈맹 트럭은 똑같이 1100만대부터 1000만대. 자, 용병분들도 거의 비슷하게 왔죠. 요새전 입장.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일단 킹덤 혈맹 쪽 많은 인원이 뭉쳐있고 베스트 혈맹 나눠져서 들어갈 것 같네요. 자, 일단 서로 중앙제단 쪽으로 방향을 잡나요? 일단 오늘 렉이 좀 심하네요. 일단 오늘 렉 되게, 발라카스가 렉이 좀 심하다고 하던데 오늘 요새전 플레이하시는 분들이 렉 있는 건가요? 자, 일단 서로 중앙제단 쪽으로 자리 잡습니다. 아, 굉장히 심한데요, 관전네? 발라카스 서버 요즘에 자기에 보면은 렉 때문에 좀 이야기가 많던데 관전으로 렉이 바로 표현이 되네요. 자, 일단 서로 중앙제단 싸움을 일단 시작을 합니다. 일단 렉 좀 풀린 것 같고요. 서로 일단 방어탑 공격을 일단 하진 않았어요. 요새전 방어탑이 일단 얼마만큼 세졌는지 정확히 파악은 안 되지만 일단 요새전 방어탑이 세졌기 때문에 서로 중앙제단에 힘을 좀 쏟는 것 같아요. 자, 베스트 혈맹에서 일단 중앙제단을 공격해봅니다. 아, 피가 거의 안 달아요. 방금 방어탑 피 지금 때린 것 같은데, 아, 지금 전 같았으면 훨씬 이제 데미지가 좀 들어가는 게 좀 보였는데 지금 거의 피가 나는 게 안 보였어요. 자, 베스트 혈맹 일단 제단 하나 찍어냅니다. 그러면서 킹덤 쪽 지금 제단을 방해를 하고 있고, 아, 베스트 혈맹 지금 인원들 지금 많이 킹덤 쪽으로 제단 쪽으로 이제 파고들어요. 자, 초반부터 제단 싸움 장난 아니고요.
아, 베스트 혈맹 양쪽 신단 찍어내나요? 베스트 혈맹이 양쪽 신단을 찍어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뭐 아래쪽 가나요? 위쪽 가나요? 자, 공격 들어가겠죠. 아래쪽으로 갑니다. 자, 이제 방어탑 피 다는 것도 좀 이제 봐주는 것도, 아, 킹덤에서 반대로 먼저 들어갑니다. 자, 방어탑 피가 지금 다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자, 정확하게 HP는 이제 볼 수가 없고, 하지만은 와, 일단 엄청 안 달아요. 마찬가지로 베스트 혈맹도, 와, 방어탑 피 뭐죠 이게 지금? 양쪽 신단을 먹고 지금 때리는 부분인데, 아, 일단은 그 전보다 정말 한 3배 정도 세진 것 같은데요. 방어탑이 굉장합니다. 피가 야, 엄청 안 다는데요. 자, 킹덤 쪽도 방어탑 공략하고 있는데 피가 안 달아요. 피가, 방어탑 피가. 야, 이거 굉장히 헬입니다. 방어탑이 이 정도 수준이면은 이제 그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라인들의 이제 고투력 혈맹들이 아래쪽 저 이제 뭐 A급, B급 이런데 적대열 먹고 있는 쪽에 들어가서 말 그대로 방어탑 수비로 하면서 적의 요새를 뺏을 수도 있는 그런 요새 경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아, 그리고 발라카스의 렉이 굉장히 심하네요. 지금 엄청납니다. 거의 경기 진행이 지금 관전에서만 이러는 건지 아니면 플레이 하시는 분들도 이러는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와, 렉이 뭐 이 정도면은 장난 아닌데, 이거 관전 렉일까요? 아니면은 뭐 플레이 하는 분들도 같은 렉을 느끼는 걸까요? 알 수는 없지만 발라카스의 현 상황 렉은 아, 엄청납니다. 근데 이게 보니까 유저들도 렉이 있는 것 같은데 방어탑이 깨지지 않는데요? 초는 흐르지만 방어탑이 깨지지 않아요. 이거 유저들도 같이 느끼는 렉인 것 같습니다. 야, 방어탑 하나를 깨부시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플레이 하시는 분들도 렉이 심하죠 지금. 이게 지금 관전뿐만 아니라 플레이 하는 분들도 지금 렉이 걸리는 상황입니다. 이거 지금 서버 패치 들어갈 것 같네요.
아, 드디어 이제 방어탑 깼어요. 자, 방어탑 하나 깨는데 5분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자, 베스트 혈맹에서는 말 그대로 양쪽 지금 제단을 먹은 상태에서 지금 부시는 건데 그만큼 피가 안 달고 있어요. 아, 이 피 다는 거 봐요. 지금 피가 안 답니다. 피가 안 달아요. 그전하고 완전 느낌 자체가 방어탑이 완전 틀리네요. 야, 성혈전에서도 이렇다는 것은 굉장하겠는데요. 성혈전 방어탑도 이 정도 수준이면은 엄청날 것 같습니다. 성혈전 굉장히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야, 베스트 혈맹 일단 수비 잘해주고 있고요. 수비 잘해주면서 일단 킹덤 쪽에 방어탑 부셔주고 있는데, 아, 일단 방어탑 피가 안 달아요. 피가 안 달아. 자, 베스트 혈맹에서 일단 방어탑 공략 들어가서 이제 하면은 이제 제단까지 찍었죠. 거의 지금 킹덤 혈맹에서 밖에 나오지 못하고 베스트 혈맹에서 거의 방어탑을 그냥 온전히 때리고 있는 상황인데도 정말 안 다네요. 아, 이제 드디어 부셔집니다. 자, 이제 각인 싸움 들어가겠죠. 자, 여기 방어탑이 또 안 부셔졌다는 건 여기 성물 방어탑도 꽤 오랫동안 이제 안 깨진다는 소리거든요. 요런 부분도 이제 군주 캐릭터가 각인할 때 꽤 힘들 수 있는 부분으로 작용을 할 것 같네요. 요 방어탑도 군주 캐릭 각인할 때 굉장히 아프거든요. 성물 방어탑. 저 앞에 방어탑도 피가 안 달았기 때문에 이 방어탑도 피가 좀 안 달겠죠? 역시나 피가 타는 느낌 거의 안 납니다. 원래 에템 캐릭이 이제 그 무적 쓰고 스킬 쓰면 어느 정도 피가 나는 게 조금씩은 원래 그전에는 보였는데, 와, 굉장히 세졌어요 지금. 자, 그래도 방어탑 공략을 해주고 있고요. 아, 진짜 세졌네요. 방어탑이 한 3배 정도 세졌네요. 기존보다 한 3배 정도 세진 것 같아요. 자, 일단 베스트 혈맹에서 각이 들어갔고요. 자, 킹덤 혈맹에서 지금 굉장히 공격적으로 지금 방어탑 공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비 많이 없는 상황이죠. 자, 각인까지 이제 풀각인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베스트 혈맹에서 풀각인 2, 1, 0. 아, 이렇게 해서 자, 베스트 혈맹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오늘은 어찌됐든 방어탑의 업그레이드 사극을 볼 수 있었던 그런 경기인 것 같습니다. 자, 양쪽 혈맹분들 고생들 하셨습니다.